응, 애기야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응. 어머나, 누나가 쏟았다는. 괜찮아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응, 이쪽에 먹어. 괜찮아. 또 있어. 애기가 바닥에 누나가 엎었는데 바닥에 있는 걸 먹었어요. 먹으려고 했어요. 난 또 여기 있어. 응. 응. 아, 맛있어. 바나나. 바나나 맛. 더 먹어. 아이고, 잘 먹네. 응. 잘 먹습니다. 많이 먹었어요? 응, 그렇지. 어이구, 쏟을라 또. 조금이라도 먹어요. 네, 누나. 자, 큐. <laughs> 큐. 쏟았다고 세상에. 먹으려고. 응, 세상에. 그랬죠요? 그거 안 먹어도 돼, 애기야. 응, 괜찮아. 응. 괜찮아요. 안 먹어도 돼. 어, 안 먹어도 돼. 아니야, 아니야. No, no. 안 돼. 응, 먹지 마. 병 걸려. 응, 큐.